미래 산업의 주역, 항공산업을 이끌어가는 사천의 유망한 기업들. 그 가운데 최고의 하늘 기업을 향해 올해 새로운 날갯짓을 시작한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천의 중심가였거든요. 지금 우회전을 하자마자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아니, 이거 항공산업 종사자들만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사한 곳을. 제가 보니까 이 사천만과 사천강이 만나면서 바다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찾아온 이곳은 바로 해안산업로. 철새들도 있던데 그만큼 환경보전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이런 곳에 항공산업체들이 이 바닷길을 따라 쭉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이 기업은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출발한 곳입니다. 어떤 곳일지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그동안 항공산업 분야에서 기틀을 다져온 기업을 인수해 새 이름으로 새 출발한 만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기업인데요. 어떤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인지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아인스스카이 대표이사 정만회입니다. 저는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군에서 비행을 하다가 국군 기무사에 전입하여 주로 방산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군에서 퇴직한 이후에는 국립한경대학교와 수원대학교 경영학과에서 겸임교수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경상남도 방위산업발전위원회 위원이기도 합니다. 우리 기업은 항공우주산업 전문 기업으로서 항공기의 각종 부품을 정밀 생산, 가공하고 있으며 각종 부품 생산된 부품을 통하여 비행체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유에이엠의 부품을 생산하고 조립하고 있으며 국방산업 등 각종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파일럿 출신의 대표이사, 직접 비행을 한 경험자기에 아무래도 보는 눈이 다르겠죠? 그는 어떻게 군수나 민수항공기 부품을 주로 생산하는 항공산업체 운영에 뛰어들게 된 걸까요?
저는 공군사관학교에 다닐 때 기계공학을 전공하면서 졸업 후에는 비행기를 만들어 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졸업 후에 실제 비행을 하였고 그 위에 방산 업무를 수행하였는데, 이렇게 항공기를 만들고 또 비행체를 조립하는 이런 항공 전문 업체에 오게 될 줄은 저도 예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제가 사관학교 때 꿈꾸던 그런 비행기를 만드는 그런 회사, 또, 어, 실제 비행기를 조립하는 그런 회사에 와서 좀 더 제가 경험한 경험을 가지고 완벽한 비행기를 만들고 조립해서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비행체를 만드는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여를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아인스 스카이에서 아인스는 독일어로 일, 최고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하늘기업, 최고의 항공우주산업 기업을 뜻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항공우주산업 기업이 되기 위해서 특히 신경 써서 생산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항공기에 장착되는 부품입니다. 소재부터가 특별하다는데요.
저희가 항공기나 유에이엠의 부품으로 생산하고 있는 부품들의 소재들은 대부분 알루미늄과 티타늄입니다. 알루미늄은, 어, 저희가 부품을 생산할 때, 어, 가공하면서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칩으로, 어, 깎여나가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가 부품이 돼서 실제 항공기에 장착이 되고 있고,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가공도 어렵지만 원소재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가공비의 약 팔십